가수 심수봉에게 채워진 침묵의 족쇄와 강제 숙청 과정의 잔혹한 기록. 1979년 10월 26일 궁정동. 총성이 울린 그 밤은 역사의 비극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의 유일한 여성 목격자였던 가수 심수봉에게 진정한 공포는 총성이 멎은 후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목소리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4년 동안 마이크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왜였을까요? 그녀는 곧바로 서빙고동 보안사령부의 차가운 시멘트 벽에 갇혔습니다. 그녀의 기억은 신군부가 원하는 만찬 각본과 달랐습니다. 그녀는 권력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100만 명 학살을 논하던 광기를 보았고 그 진실을 삼키도록 강요받았습니다. 그녀에게 채워진 족쇄는 가족의 생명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기억을 조작당했고 자신이 본 것을 보지 못했다고 말해야 하는 거짓의 삶을 강요받았습니다. 그리고 더 잔혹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정신 불안정이라는 명목 하에 끌려간 군부대 관할의 격리시설. 그곳은 치료가 아닌 영혼을 파괴하는 고문실이었습니다. 매일 강제 투여된 정체불명의 약물은 그녀의 기억을 흐릿하게 만들었고 옆방에서 들려오는 비명소리는 그녀의 입을 영원히 막는 가장 강력한 협박이었습니다. 한때 시대의 아이콘이었던 여가수에게 권력은 왜 이토록 잔혹했는가? 오늘 우리는 침묵 속에 봉인된 심수봉의 잃어버린 4년을 추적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를 막으려 했던 어둠의 기록과 그 지옥 같은 고통을 겪은 한 여인의 강인한 생존기를 공개합니다. 과연 그녀는 그곳에서 무엇을 잃었고 무엇을 지켜냈을까요? 1979년 10월 26일 밤, 대한민국 현대사의 비극적인 전환점이 된 궁정동 안가에서의 총성. 그 현장에는 24세 젊은 가수 심수봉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 사건의 유일한 생존 목격자 중 한 명으로 사건 이후 그녀의 삶은 송두리째 뒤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그녀에게 채워진 침묵의 족쇄와 강제 숙청 과정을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려 합니다. 권력의 그림자가 드리운 침묵의 족쇄와 숙청, 그 잔혹한 기록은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대한민국 현대사의 어두운 그림자와 권력 남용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 보안사 취조실 강요된 진술과 진실의 왜곡의 참혹한 기록. 궁정동의 총성이 멎은 직후 심수봉은 곧바로 서빙고동 보안사령부 합동수사본부로 연행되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조사를 훨씬 뛰어넘는 고도로 통제되고 위협적인 공포의 공간이었습니다.
심수봉이 끌려 들어간 취조실은 차갑고 습한 시멘트 벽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퀴퀴한 곰팡이와 희미한 소독약 냄새가 뒤섞여 폐부를 찔렀습니다. 창문은 두꺼운 커튼이나 합판으로 막혀 바깥 세상이 완전히 차단된 채 오직 천장에 단 하나의 백열등만이 삭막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누런 불빛은 시시각각 그녀의 얼굴을 향해 내리쬐어 극도의 피로감과 불안감을 유발했습니다. 취조실 안에는 군복을 입은 수사관들 서넛이 마치 포위망을 형성하듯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눈은 감정을 읽을 수 없을 만큼 냉소적이었으며 그녀가 질문에 답하기 위해 입을 열 때마다 펜이 종이를 긁는 날카로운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수사관들은 그녀에게 잠조차 제대로 허락하지 않으면서 밤낮 없이 조사를 강행했습니다. 24세 젊은 가수는 극한의 피로와 공포 속에서 자신이 신군부의 의도에 맞춰야 할 증인으로 전락했음을 절감했습니다. 수사관들의 질문은 진실 규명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정해놓은 만찬 각본을 그녀에게 끊임없이 반복하여 주입했습니다. 만찬은 술자리의 일탈이었으며 김재규와 차지철은 사소한 감정 싸움 끝에 우발적으로 폭발한 것이라는 단순한 프레임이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사건의 정치적 배경을 완전히 삭제하고 김재규를 개인적인 원한에 의한 살인자로 못 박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심수봉의 기억 속에는 그들이 원하는 정답 외에 다른 장면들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기억은 차지철이 섬뜩한 살육을 논하던 발언에 멈춰 있었습니다. 차지철은 만찬 자리에서 이 나라에 데모하는 놈들은 전차로 깔아 죽여야 한다. 캄보디아에서 300만 명을 죽였는데 우리도 100만 명 정도는 죽여도 상관없다. 는 발언을 서슴없이 내뱉었습니다. 그 발언에 김재규 부장의 얼굴에 드리워졌던 굴욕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은 분명 정치적 배경이 깔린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가 이러한 정치적 배경을 언급하려 들 때마다 수사관들은 마치 훈련된 연극 배우처럼 즉시 대사를 가로막았습니다. 자네가 만찬에서 본 것은 오로지 연예인으로서의 역할뿐이었어. 다시 말해 김 부장과 차 실장이 서로 술을 권하며 농담을 주고받는 모습, 100만 명 학살 같은 정치적인 이야기는 없었어. 나머지는 모두 술기운에 의한 착각이다. 알겠나? 그들은 심지어 그녀의 진술서 초안을 앞에 두고 특정 단어를 지우거나 수정하도록 강요하며 그녀의 기억 자체를 눈앞에서 조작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자신의 기억을 조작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무력감과 정신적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심수봉이 조심스럽게 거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정도로 속삭이며 진실의 조각을 꺼내려 했을 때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이 험악해졌습니다. 하지만 차지철 실장이 먼저 정말 무서운 말을 했고 김 부장님이 표정이 그녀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수사관 B가 책상을 뒤집을 듯이 내리쳤습니다. 쾅 하는 소리가 취조실의 차가운 공기를 찢고 그녀의 고막을 때렸습니다. 입 다물어. 자네가 본 건 술과 여자뿐이야. 정치적인 이야기는 없었어. 이 경고를 무시하고 단 한 글자라도 외부에 발설한다면 자네 가족의 안전은 보장할 수 없어. 이 나라에서 영원히 노래할 수 없게 될 거야. 이 경고는 마지막이야. 수사관의 손에 들린 서류는 심수봉에게 가족의 생명과 자신의 미래를 올가맬 올가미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협박이 아니라 국가 권력의 잔인한 선언이었습니다. 이 순간 심수봉은 자신이 목격한 진실이 곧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한 총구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공포 속에서 자신이 본 것을 보지 못했다고 말하고 듣지 못한 것을 들었다고 말해야 하는 거짓의 삶을 강요받으며 정권이 원하는 역사적 프레임에 완전히 갇히게 되었습니다. 방송 출연 금지와 사회적 고립. 보안사 취조실에서 풀려난 후 심수봉은 겉으로만 자유의 몸이 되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신군부에 보이지 않는 통제에 직면했습니다. 1979년 12.12 군사반란 이후 권력을 장악한 신군부 세력은 10.26 사건에 민감한 증인인 그녀를 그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공식적인 재판에서는 무죄였지만 정권 비극의 여자라는 꼬리표는 이미 그녀의 이마에 낙인처럼 찍혀 있었습니다. 방송국과 연예기획사에는 심수봉 출연 금지령이 비공식적이고 은밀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이는 문서화된 명령이 아니었기에 더욱 교묘하고 피하기 어려웠습니다. 방송국 간부들은 정권의 눈치를 살피며 그녀의 이름을 언급하는 것조차 금기로 여겼습니다. PD들은 윗선의 분위기가 싸늘하다, 당분간은 무리다라는 알 수 없는 이유를 대며 그녀의 출연 요청을 묵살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하루아침에 라디오와 TV에서 사라졌습니다.
공영방송의 송출 목록에서 그녀의 이름은 지워졌고 그녀의 히트곡 그때 그 사람은 방송 심의를 통과할 수 없는 금기곡이 되었습니다. 대중은 심수봉의 갑작스러운 부재에 궁금해했지만 언론은 그녀에 대해 일절 보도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이름 석자는 마치 정치적 오염 물질처럼 취급되었습니다. 방송 출연 금지는 단순한 활동 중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음악가로서의 생명줄 절단을 의미했습니다. 예정되었던 모든 공연, 지방 순회 콘서트, 새로운 앨범 녹음 스케줄이 일방적으로 취소되었습니다. 그녀에게 투자했던 음반사나 광고주들마저 등을 돌렸습니다. 그들에게 심수봉은 더 이상 재능 있는 스타가 아니라 정권의 미움을 받은 위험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인 압박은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최고 인기 가수로서 누리던 수입이 멈춘 채 그녀는 극심한 생활고에 직면했습니다. 주변의 친구나 동료 가수들마저 정권의 감시를 두려워하며 그녀와의 접촉을 피했습니다. 그녀의 전화는 도청되었고 그녀를 만나는 사람들은 모두 보안사의 감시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고립된 섬처럼 철저히 홀로 남겨졌습니다. 공식적인 무대가 막히자 심수봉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지하 세계와 다름없는 밤무대를 전전해야 했습니다. 화려했던 스포트라이트 대신 담배 연기로 자욱하고 취객들의 시선이 쏟아지는 싸구려 캬바레나 클럽 무대에 서야 했습니다. 낮에는 청순한 스타였던 그녀가 밤에는 궁정동의 여자라는 자극적인 소문의 대상이 되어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일부 취객들은 노골적으로 그녀에게 궁정동 만찬에 대한 질문을 던지거나 여성으로서 수치심을 느낄 만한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부르면서도 자신이 이 모든 굴욕을 감수하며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처참한 현실을 직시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공적인 삶으로부터의 완벽한 추방, 즉 사회적 매장은 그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가수였지만 그 사랑을 박탈당한 채 어둠 속에서 비참하게 생존해야 하는 가혹한 현실에 던져졌습니다. 그녀가 겪은 이 고통은 단순히 개인의 비극을 넘어 독재 권력이 예술가와 지식인의 자유를 어떻게 짓밟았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3. 강제 입소 정치적 기억을 지우려는 권력의 잔혹한 폭력. 신군부의 감시와 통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에도 그들은 심수봉에 대한 압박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정신 상태를 의심하며 그녀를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수단인 정신교육을 강요했습니다. 심수봉은 과거 그 사건 이후 나를 만났다는 이유로 내가 아끼던 사람이 어디론가 끌려가서 고문을 심하게 당했다며 그분이 고문당하며 고통스러워하는 소리를 나는 바로 옆방에서 들어야만 했다. 그 소리를 듣는 내 심정은 지옥 그 자체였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간접적인 경험은 그녀의 정신을 더욱 피폐하게 만들었고 극심한 불안감에 시달리게 했습니다. 새벽 3시, 문이 부서질 듯한 굉음과 함께 터져 열렸습니다. 군복을 입은 건장한 남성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의 눈은 빛을 잃은 채 차가웠고 폭력적인 그림자가 좁은 방을 뒤덮었습니다. 심수봉은 저항할 틈도 없이 팔이 꺾인 채 끌려나갔습니다. 그녀에게 주어진 죄목은 정신 불안정이라는 모호하고 폭력적인 딱지였습니다. 연행된 곳은 외진 산골에 위치한 군부대 관할의 격리시설이었습니다. 도착한 순간부터 코를 찌르는 습하고 퀴퀴한 소독약 냄새와 곰팡이 냄새가 그녀의 숨을 막았습니다. 창문마다 두께 수 센티미터의 쇠창살이 촘촘히 박혀 있었고 창밖의 세상은 흐릿한 격자무늬로 왜곡되었습니다. 그녀는 흙바닥이 깔린 어둡고 차가운 독방에 갇혔습니다. 그녀가 입고 있던 사복은 즉시 벗겨졌고 강제적으로 품이 크고 거친 환자복이 주어졌습니다. 사적인 물건과 화장품은 모두 압수되었으며 그녀는 자신을 보호하고 꾸밀 수 있는 여성으로서의 최소한의 권리마저 박탈당했습니다. 감시자들은 수시로 독방을 들여다보았고 그녀는 늘 노출되고 감시당하는 굴욕감 속에서 숨쉬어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는 차단되었고 남은 것은 자신의 심장 박동 소리와 차가운 고독뿐이었습니다. 격리시설에서의 일과는 인간의 존엄성을 말살하는 강제 투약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간수는 매번 차트에도 없는 정체불명의 흰색 알약과 끈적한 시럽을 들고 왔습니다. 심수봉이 약을 거부할 때마다 간수는 그녀의 턱을 억세게 잡아채고 약을 목구멍 깊숙이 쑤셔 넣었습니다. 이 약을 먹어야 정신이 바로 잡혀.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해야 살아나갈 수 있어. 이 약물은 그녀의 몸을 솜처럼 무겁게 만들었고 정신을 흐릿하고 몽롱한 안개 속에 가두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궁정동에서 목격했던 가장 선명했던 기억들, 즉 차지철의 얼굴에 번지던 광기와 김재규의 분노 서린 눈빛이 마치 필름처럼 녹아내려 뒤섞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약물은 그녀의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정치적 기억을 지우고 왜곡하는 화학적 고문이었습니다. 물리적인 감금과 약물 외에도 정신교육이라는 이름의 심리적 폭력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녀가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10.26의 진실을 언급하려 할 때마다 간수들은 차가운 조롱을 쏟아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과거 직업과 여성적인 면모를 비하하며 수치심을 유발했습니다. 춤이나 추던 계집애가 정치를 논해? 내가 본 건 술과 허영심이 만들어낸 착각일 뿐이다. 심수봉은 자신이 본 현실과 강요된 거짓 사이에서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존엄성마저 짓밟히는 극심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이 고통은 단순히 슬픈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와 이성마저 붕괴될 위기에 처한 붕괴 직전의 경험이었습니다. 가장 끔찍했던 것은 옆방에서 들려오는 고통의 소리였습니다. 그녀는 격리시설의 옆방에서 잔혹한 고문이 가해지는 비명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비명소리는 벽을 타고 스며들어 그녀의 귀를 찢었고 그 고통의 주체가 자신과 연관된 사람이라는 사실이 그녀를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이 비명은 그녀에게 직접적인 폭력보다 더 강력한 침묵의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격리된 시간 동안 그녀의 영혼은 희미해져 갔습니다. 천장의 누런 백열등 아래 그녀는 여성으로서의 정체성과 가수로서의 재능마저 잃어버리는 듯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녀의 삶의 전부였던 음악은 차단되었고 남은 것은 정권이 만들어낸 왜곡된 심수봉의 그림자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이곳을 탈출하더라도 온전한 자아로 돌아갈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는 영원한 정신적 고립감 속에서 숨쉬고 있었습니다. 이 격리 기간은 그녀의 삶에 영구적인 상처와 지울 수 없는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심수봉은 훗날 그곳은 지옥이었습니다. 내가 가진 기억을 왜곡하고 나 자신을 부정하게 만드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들은 내 영혼을 파괴하려 했습니다라고 당시의 참혹함을 회고했습니다. 이 강제 입소는 그녀가 겪은 탄압의 절정이었습니다. 그녀는 몸과 정신 모두를 짓밟히며 다시는 10.26의 진실을 발설할 용기를 갖지 못하도록 길들여졌습니다. 이 끔찍한 과정 자체가 독재 권력이 민간인의 기억을 어떻게 통제하고 삭제하려 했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4. 재기와 침묵의 숙명. 심수봉은 1984년 마침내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는 곡으로 컴백하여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 곡은 그녀에게 재기의 발판을 마련해 주었지만 그녀는 여전히 10.26 사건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2005년 MBC 이제는 말할 수 있다에 출연하여 김재규의 표정과 분위기가 계획적인 범행을 암시하는 듯했다고 증언했지만 그녀의 증언은 늘 논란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녀는 합수부 조사 당시 강압적인 분위기 속에서 김재규의 진술 내용이 조작되었음을 암시하는 주장을 끊임없이 펼쳤습니다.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에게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라고 말했다거나 차지철 경호실장에게 버러지 같은 놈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다며 강요된 진술의 부당함을 호소했습니다. 심수봉은 10.26 사건의 생존 목격자이자 권력의 압력으로 인해 가장 고통받았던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녀의 삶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어두운 단면을 생생하게 증언하며 진실을 말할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그녀의 노래와 삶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의 일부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라 권력이 개인의 삶을 어떻게 파괴하고 진실을 어떻게 은폐하려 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녀의 침묵은 결코 약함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이제야 깨닫습니다. 심수봉에게 10.26 사건과 이후의 강제 숙청 과정은 단순한 과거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의 영혼에 새겨진 지울 수 없는 문신이며 그녀의 음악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고통스러운 뿌리입니다. 그녀는 신군부의 압력으로 4년간 방송에서 사라졌고 밤무대를 전전했으며 정치적 기억을 지우려는 폭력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권력이 그녀에게 강요했던 고독과 슬픔 그리고 강요된 침묵은 그녀의 노래에 시대의 서정을 담아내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1984년 그녀가 컴백하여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를 부르며 재기에 성공했을 때 대중은 열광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격리시설의 차가운 냄새와 고통스러운 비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역사의 비극을 목격하고 생존한 한 인간의 고독한 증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심수봉의 고통스러운 기록을 통해 자유로운 표현의 가치와 권력 남용의 잔혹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녀는 침묵을 강요받았지만 결국 그 침묵의 무게를 짊어진 채 노래로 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오늘날에도 묻습니다. 권력이 지우려 했던 진실, 당신은 기억하고 있습니까?